안녕하세요. 오늘은 괴식물 또는 식충식물이라고도 하는 이 괴식물을 한번 나만의 실험실에서 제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먼지 만들고 화약 만들고 폭발 만들어줘요. 그러다가 에너지 합치면 원자 폭탄이 되는데 어떻게 하더라? 그럼 원자 폭탄 다음에 식물? 이거랑 요거 일단 물이랑 불 합치면 수증기가 돼요. 수증기에다가 공기를 합치면 구름이 되는데 구름이에요. 다 할 거예요. 비. 잠깐만. 땅인데? 땅은 식물? 식물. 아닌가? 아! 아니, 너 이러면 너무 허무하게 끝나는 것 같아. 왜 이렇게 간단하지? 이거랑, 이거, 이거. 왜 이게 이렇게 만들기 쉬웠어? 헐. 일단 만들고, 묻히면 촛불. 말 에너지 합치면 원자폭탄. 원자폭탄. 갑자기. 난 물이랑 불 합치면 수증기 달 거예요. 여기다가 구름, 이 공기 치면 구름이 돼요. 구름에다가 땅을 합치면 식물이 돼요. 식물. 구해. 두둔 두둔.
그렇게 인간 아니 식물과 식충식물 간의 전쟁이 일어났다. 통역을 해드리죠. 이 자식아! 우리와 같은 식충식물 총을 바꾸자. 통역을 이제부터 해드리겠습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된다고! 너희들 같은 종이 이게 섞여 있으면 안 돼, 안 된다고! 맞다, 맞다. 식충식물, 식충식물, 정말 포함해달라, 포함해달라, 해달라, 해달라, 해달라. 먹어. 마지막으로 살아남는 자가 이긴다. 그것은 배제와 승리자. 과연 누굴까? 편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! 호도도도도도도. 안녕.